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낚시한끼 루파입니다. 네, 오래간만에 새벽 공기를 헤치고 갯바위로 나왔습니다. 원줄이 사 호고요. 목줄도 사 호입니다. 대충 뭐 감이 오시죠 여러분? 무슨 낚시를 하려 그런다 감이 오시죠? 자, 이 시간에 갯바위에 내려보는 건 아, 또 진짜 오래간만이네요. 뱀 같은 청개비 한 마리를 끼우고 지금 시간은 세 시 오십 분, 네 시쯤 됐습니다. 입질하는데 뭐야 이거? 야, 뭐야 뭐냐? 오, 땀에 씨알 엄청 좋은 볼락이네. <laughs> 와, 볼락 씨알. 와, 볼락 씨알이 볼락 씨알이 크기는 큰데 아이 집어가 되나? 집어등은 아닌데 볼락이 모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입질 아닌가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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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 파고드노? 와, 씨. 씨알 좋은 전갱입니다. 전갱이 참 좋아하는데요. 아, 참 오늘은 전갱이 말고 뭐야? 뭡니까 뭡니까? 와, 쏨벤네. 와. 자, 여러분, 잠도 안 자고 왔는데 참 마음먹은 대로 안 돼요. 마지막 캐스팅 하겠습니다. 마지막 캐스팅에서도 뭔가 엄청난 녀석이 물어주기를 바라는, 아, 이 죽일 놈의 이 죽일 놈의 집착 집착을 버려야 되는데. 샤. 뭐라도 많이 물어주면 좋겠네요. 자, 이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청소도 하고 혹시 모르니까 던져놓고 <laughs> 던져놓고 청소를.
참돔이었습니다. 참돔. 꽝을 쳤어요. 네, 꽝을 쳤습니다. 사실 우리가 대상어를 잡고 못 잡고는 와이프나 아이들에게는 중요한 관심사가 아니거든요. 그냥 아빠가 남편이 그냥 낚시 갔다, 고기를 잡았다 못 잡았다, 이게 다지 뭐 참돔을 잡았다 뱅에돔을 잡았다 뭐 그런 건 사실 중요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알려드릴 내용은 비록 참돔은 못 잡았지만 전갱이, 쏨뱅이, 볼락까지 아주 씨알 좋은 녀석들을 잡았거든요. 우와, 엄청 큰 쏨뱅이. 어, 안돼 안돼 안돼. 씨알 좋은 우후 전갱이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볼락. 이렇게 이제 이 잡은 녀석들을 가지고 좋은 아빠, 좋은 남편 되는 레시피 알려드리겠습니다. 빨리 가시죠. 이십오. 와, 크다. 좋은 아빠 되기 재료, 좋은 남편 되기 재료. 한, 둘, 셋. 낚시를 다녀와서 가장 많이 해먹는 게 생선구이죠. 모든 생선구이가 다 맛있는 건 아니죠. 맛있는 양념장 하나만 있으면 맛없는 물고기도 진짜 맛있게 만들어줍니다. 그래서 제가 정말 간단하게 만드는 양념장 알려드리겠습니다. 간장, 깨소금, 고춧가루, 설탕, 쪽파. 어떤가요, 여러분? 정말 기본적이지만 밥 한 그릇은 뚝딱 할 수 있는 생선구이입니다. 요리를 하나도 모르는 남자라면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여자친구랑 연애할 때 바닷가 펜션에 놀러 갔는데 낚시에서 물고기 한 마리 탁 잡아가지고 맛있는 생선구이 딱 해주면은 그날로 끝. 그럼 바로 뭐 뭐 뭐 뭐 오빠야 마 남편 되는 겁니다. 자, 남편 됐으면 아이 생기겠죠? 그럼 이제 뭐 해야 됩니까, 여러분? 좋은 아빠 돼야겠죠? 바로 들어가겠습니다. 꼬리 부분을 살짝 칼집을 냅니다. 가위로 그쵸. 장갑을 끼고 껍질을 잡고 벗겨냅니다. 깔끔하게 분리가 됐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갈비가 있어요. 갈비, 갈비를 이렇게 제거합니다. 그냥 안 되면 그냥 여기서 이렇게 잘라버려야 됩니다. 먹을 때 가시가 있으면 상당히 불편하죠. 보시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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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걸 조리용 핀셋으로 뺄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사실 뭐 일일이 빼기는 귀찮죠. 잘라주면 됩니다. 요 보시면은 요까지밖에 없거든요. 이 부분만 도려낸다 생각하고 쫙 자르고 쫙 착 착. 그러면은 이제 또 만져보면 되죠. 가시가 없어요. 다 됐습니다. 아이들을 해줄 거면 괜히 좀 찝찝하니까 씻어주도록 물기를 잘 닦아줍니다. 자, 이제 밑간을 해주도록 할게요. 비린내 때문에 너무 먹기가 못 먹는다 그러면은 밑간 할 때 우유나 소주, 청주에 담궈 놓아도 좋거든요. 두 개만 딱 하면 됩니다. 촥. 밀, 게, 빵. 밀가루, 계란, 빵가루. 밀가루, 계란, 빵가루. 올리브유로 하면 안 됩니다, 여러분. 식용유로 하셔야 돼요. 식용유로. 자, 어느 정도 기름이 예열되었다 싶으면 온도를 낮춰줍니다. 약불로. 요즘 잘 나옵니다, 여러분. 한 잔 하시죠. 와, 맛있겠다. 아, 맛있겠다. 와, 음, 역시 양념장. 음, 야, 이거 밥 한 그릇 뚝딱 하겠네요, 진짜. 와, 소주 안주 먹어볼까요? 음, 와, 맛있다.
아, 생선가스는 타르타르 소스 콕 찍어가지고. 음, 와, 맛있다. 와, 양념장 만들어가지고 촥 이렇게 촥 밥 먹을 때 와이프 밥 숟가락에 생선살 올려가지고 여보야 아 키운다고 고생 많다 이러면 발이만 낚시 또 갔다 온나 이래 하겠죠. 안 그럴까요? 맛있겠죠 여러분. 음, 아, 한잔 하시죠 여러분. 아, 이렇게 한번 먹어볼까요? 촥 올려가지고 그죠? 올려가지고 그냥 발이마 이래갖고 입에 엄마. 음, 음, 와, 맛있다. 한잔 하시죠. 흰살 생선은 이렇게 생선가스를 해먹으면 진짜 맛있습니다. 흔히 잡을 수 있는 노래미, 노래미 잡으면 한 마리, 한두 마리 정도는 집에 갖고 와서 생선가스 해보시기 바랍니다. 비린내 하나도 없고요. 진짜 맛있습니다. 잘 먹었다. 여러분, 앞으로도 최선을 다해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제게 행복을 주는 구독자님들 언제나 행복하시고요. 저는 또 다른 영상에서 재밌고 맛있는 낚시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